은혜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월요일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채워지기를 소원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하나님, 주님의 영광과 거룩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고 우리가 주님을 참으로 믿고 의지할 만한 하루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오늘도 힘을 내서 이 하루를 잘 감당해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참으로 놀라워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놀라운 은혜이고 또 우리가 생각지 않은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믿고 나아가오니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9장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참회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입어 새 힘이 솟는다. <clears throat> 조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1장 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1장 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 두었으므로 그 궤는 다윗이 이미 기럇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브살렐이 지은 놋 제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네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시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매 병거가 1400대요 마병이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에 사들였으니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말은 150세겔이라. 이와 같이 헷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되팔기도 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 사무엘서 그리고 열왕기서 그리고 역대서를 거쳐서 역사에 나온 인물들과 사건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죠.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3장과 이제 내용을 같이 하고 있는데, 열왕기상의 말씀과 역대하의 말씀을 좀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역대하의 말씀에는 하나님의 은혜에 초점을 두고 이 말씀을 보면 더 은혜롭고 또 가슴에 와 닿는 게 있다는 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6절까지는 솔로몬이 어떠한 위치에 있고 무엇을 위해 준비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도 잘 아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풀어서 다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솔로몬이 왕이 처음 되었을 때 이제 역대상 끝부분에 다윗 왕이 죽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솔로몬 왕이 왕이 되었을 때 이제 그의 형제들도 왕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여럿 있었음에도 솔로몬이 왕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솔로몬이 왕 위에서 견고해지는 것이 그의 이 왕정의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작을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절의 끝을 또 이렇게 마무리 짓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이 시작임에도 이미 창대하게 되고 또 견고하게 되어 가고 있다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가 견고해지는 이 때에 가장 먼저 행했던 것이 하나님께 1000번의 제무, 1000마리의 희생의 제물을 드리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오늘날 1000번제를 드리는 것은 뭐 보통은 이제 하루에 얼마의 헌금을 드린다 이런 개념으로 1000일 동안 하나님께 예물을 드려서 이제 자신의 소원과 혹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런 신앙의 고백으로 드리게 될 텐데, 여기서는 그 형태와 모양이 다르죠. 1000마리의 제사 제물을 한 번에 드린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제사를 드린 곳이 기브온의 산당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모세의 때에 만든 회막이 이제 여전히 그곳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 그리고 다윗 왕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있던 것을 모셔오면서 중간에 베레스 웃사에 사건도 있었고 오베데돔의 집에도 있었으나 이제 그가 언약궤를 모시고 와서 언약궤를 모신 곳이 그곳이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브살렐의 이름까지 거론이 됩니다. 이 브살렐은 모세 때에 회막을 짓고 할 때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정교하게 그것들을 수놓고 만들었던 사람 중에 그 이름을 여기서 거론을 하면서 그렇게 귀하게 만들어진 이 회막을 회막 앞에 나아가서 그리고 그 큰 회막에서 하나님께 1,000마리의 희생의 번제를 드렸다는 것을 전반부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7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은 그 열왕기상 3장과 비교가 되는 말씀인데요. 열왕기상 3장에서는 솔로몬이 꿈을 꾸어서 그 꿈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셨다라고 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라고 현현하신 것을 직접 보여주셨다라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을 그날 밤에 나타나셨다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으셨죠. 내게 무엇을 주랴? 그렇게 물으셨을 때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그 다음의 말씀들에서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솔로몬은 자신의 이미 견고해져 가는 그런 왕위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라고 여기지 않고 자신의 아버지 다윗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알고 또 보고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아버지에게 충만히 임하셨던 것을 먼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라고 했죠. 그래서 그를 대신해서 내가 이제 왕위에 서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자신의 겸손한 태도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보시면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라고 한 이 말씀을 최근 성경의 이 번역본으로 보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믿을만 하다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십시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굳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하옵소서. 그것은 이제 주님의 말씀이, 주님의 약속이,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이 우리의 삶에 믿을만 하다는 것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보여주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장면입니다. 그 은혜를 구하는 이유가 주께서 나를 땅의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나를 세우셨는데 그 백성이 얼마나 많은지, 여기선 티끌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 티끌이 이제 다른 쉬운 말로 이해를 한다면 먼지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지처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수많은 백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 앞에 나를 왕으로 세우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10절에서도 그 말씀이 계속 이어져 가는데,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출입하게 한다는 것은 이 백성을 잘 이끌도록 인도해 달라는 의미이죠. 그래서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는 것은 이 수많은 사람들을 다스리고 통치할 때 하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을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나 혼자 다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인데요. 그런데 오늘 2절에서 보면 솔로몬이 누구누구 누구들을 데리고 이제 그 번제의 제사를 함께 드리는 장면이 나오죠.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기브온으로 갔다고 했습니다. 천부장, 백부장은 여러분 잘 아시고 재판관들도 잘 아실 텐데 지난주 금요일 설교 때 말씀드렸지만 이 재판관들은 장로들이 구약시대에는 재판관의 역할을 감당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방백들은 귀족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과 함께 간 것은 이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이 수많은 백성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백성들이 이 사람들을 통해 통치가 돼야 되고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모두 다 같이 섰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아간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부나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잘 아시는 지혜와 지식을 구했다는 것에 이제 초점을 두기보다 오늘은 저는 이 말씀에서 오직 내가 네게 다스리게 한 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에 초점을 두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이 다윗이나 솔로몬 왕에게 잠시 맡겨주신 일을 그들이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을 다스리고 통치를 해야 될 사명은 결국엔 그들도 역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해야 한다는 그런 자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각은 하나님의 은혜에서부터 기인한 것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이어져 가야 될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을 통치한다, 다스린다 하는 그런 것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전체를 이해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든 은혜의 삶이 우리의 삶 속에 가득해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가진 것, 나의 어떤 지혜, 어떤 언변, 어떤 말의 힘, 이런 것을 위해서 내 것을 드러내지 않고 이 솔로몬은 하나님의 것을 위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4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은 그가 얼마나 부요해졌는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는데, 병거는 1400대, 마병은 12,000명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를 단순히 계산하면 병거 한 대의 값이 오늘날 우리 돈으로 치면 1,300만 원 정도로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시 마병이 탔던 말을 또 계산을 하면 또 그에 준하는 금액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의 금액을 오늘날 돈으로 환산을 하니까 500여 300억 원이 넘는 그런 금액이더라고요. 그만큼 이렇게 하나님께서 부하게 하신 것은 결국 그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에서 교훈을 삼아야 하는 것은 첫째로 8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를 소원하며 오늘 하루를 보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창대하게 하시고 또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부귀와 영화를 허락하시는 것에 앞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실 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